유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맨티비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에 숨겨진 promo code가 있다고 해서 같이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아이템들을 받을 수 있을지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는 로블록스에서 재밌는 이벤트들이 굉장히 자주 열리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진행 중인 나이키 이벤트도 다들 참가하셨죠? 오늘은 숨겨져 있는 히든 코드들이 있다고 해서 같이 한번 얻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Island of Move라는 게임으로 들어와 주시면 된다고 하고요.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무슨 아이템을 주는 걸까? 짜잔! 아이슬란드 무브는 오, 약간 우주처럼 생겼구나. 어, 원래는 어떤 미션을 클리어해야지 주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어, 그런데 요즘에는 딱히 클리어하지 않아도 무료로 주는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코드 눌러주고 하나씩 같이 입력해 보도록 하죠. 여섯 가지 중에서 첫 번째 아이템은 Strike a Pose. 오른쪽에 이렇게 클리어가 뜨는 거 꼭 확인해 주시고요. 이 코드로는 Hustle 모자라는 검정 색깔 개발자 모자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 코드는 Setting the Stage라는 코드이네요. 요거 역시 오른쪽에 미션 획득으로 이렇게 뜨게 되고요. 이 코드는 Build It 배낭이라는 챔피언 보상을 주는 모습. 세 번째 코드는 굉장히 짧은 코드인데 디아이와이라고 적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요번에도 오른쪽에 미션 획득 알람 꼭 확인해 주시고요. 오, 이번에는 kinetic 지팡이라는 무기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네요. 다음 코드는 World Alive라는 코드. 요번 코드는 크리스탈 어깨 펫이라는 장신구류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대소문자가 다르다고 하니까 꼭 구분해서 적어주시면 좋겠네요. 자, 마지막 두 가지 코드가 남아있는데 먼저 Get Moving. 어, 이 코드도 오른쪽에 바로 미션 클리어로 떠주는 모습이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생긴 보라색깔 선글라스를 주는 코드라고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드는 빅토리 랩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어, 마지막 역시 미션 클리어가 자동으로 진행이 되는 모습. 오, 마지막 아이템은 cardio 헤드폰이라는 아이템이었네요. 어, 총 여섯 가지니까 설명란을 참고해주시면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어? 요즘 렉 때문에 아이템 아바타가 좀 늦게 들어오는구나. 자, 그러면 오늘 얻은 아이템들을 한번 착용해보도록 할게요. 옷입히기에 들어가서 내 로블록스 아바타. 오, 뭐야? 짜잔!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화려한 템들이 많네요. 오, 근데 하나하나 사용하기에는 되게 좋은 아바타들을 얻은 것 같습니다. 오, 일단 요 등에 있는 무기류 아이템은 되게 오랜만에 얻은 것 같은데?
자꾸 반말하지.
어, 다른 게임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얻어두는 것이 확실히 좋겠죠? 오, 요즘에 입양이 업데이트돼서 사람들이 되게 많구나. 오, 물어봐야겠다.
저기요, 라임님.
네?
뭐야 이건?
제가 요번에 모자를 새롭게 샀는데 어떤가요?
어, 뭐야, 당황하신 건가?
조, 좋아요.
아니 근데 뒤에 샵은 뭐냐고요?
아, 그러면은 제 선글라스는 어떤가요?
흠, 좋아요.
어, 근데 로블록스 게임들이 요즘에 업데이트를 되게 <laughs> 열심히 한다. 어, 여러분들이 즐겼던 로블록스 추억의 게임은 무엇이 있으신가요?
야호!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시청자분이 제보해주신 숨겨진 코드들을 얻어보았는데요.
어, 조만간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뜰 예정이라고 하니까 기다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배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